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유다의 왕 아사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솔로몬 사후에 북왕국 이스라엘과 또 남왕국 유다를 통치한 여러 왕들을 소개하고 있는 열왕기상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여러 왕들을 굉장히 간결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합만큼은 예외입니다. 십육 장에서 처음 등장하는 이 아합 왕은 열왕기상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에 이르러서야 죽음을 맞게 되죠. 즉 아합 왕 치세에 있었던 일들이 열왕기상의 삼분의 일 정도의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아합 왕이 처음으로 소개되고 있는, 어, 그런 본문인데요. 아합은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 이십이 년의 통치기간 사실 아합은 많은 업적을 세웠죠. 아합 왕 치세에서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많은 안정을 이루어 갔습니다. 아합이 왕위에 오르고 또 재임하는 시기에 아무런 반란이 없었죠. 또 경제적으로는 베니게와의 무역과 또 모압으로부터 받는 조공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그런 토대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또 아합은 기원전 팔백오십삼 년 앗수르에 맞서서 카르카르 전쟁을 할 때 이천 대의 마차를 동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국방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을 팔레스타인과 시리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가운데 하나로 이렇게 세워갔던 것이죠.
하지만 열왕기상 저자는 아합을 오늘 본문 삼십 절과 삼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은 아합이 그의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이어서 삼십삼 절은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합은 왜 이런 평가를 받게 된 것일까요? 그 자세한 내용은 내일 묵상 본문부터 이어지게 될 텐데요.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를 서론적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아합이 그의 아내와 함께 우상숭배에 남다른 열심을 냈다는 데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아합은 이세벨을 왕으로 맞아들이게 되는데요. 이세벨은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이었습니다. 엣바알이라는 이름은 바알과 함께한 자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원래 바알의 제사장이었던 그는 당시 시돈의 왕이었던 펠레스를 죽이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랬던 그의 딸인 이세벨 역시 바알에 대한 열심과 또 잔인함에 있어서는 아버지 엣바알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이세벨은 아합 왕에게 영향력을 행사해서 바알 숭배를 국가적으로 공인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왕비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은 솔로몬의 때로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아합 이전의 왕들은 이를 공식화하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상 십일 장 칠 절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난 말년에 모압의 신 그모스와 또 암몬의 신 몰록을 위해서 수도 예루살렘 앞에 있는 그 산에 산당을 지었다라고 전해주고 있는데요. 수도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그 주변부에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산당들을 세웠던 것이죠. 하지만 아합은 바알 신앙을 전면으로 내세우게 됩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바알과 그의 아내인 아세라를 위한 신전을 만들게 되죠. 더 이상 산당에서 은밀히 우상을 섬기지 않고 수도 한 복판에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공공연하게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도록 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아합 왕의 실정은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삼십사 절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 전쟁 시 가장 처음 전투를 치렀던 곳이 바로 여리고 성이었는데요. 그 성을 정복한 이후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서 백성들에게 여리고 성을 다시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아서 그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게 될 것이요, 또 그 문을 세울 때에는 막내 아들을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경고한 건 여리고성 전쟁이 특별히 거룩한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전투와 달리 여리고성은 백성들의 손을 전혀 빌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성을 무너뜨리셨죠. 또한 여리고성은 특별히 그 성의 모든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성읍이었습니다. 여기서 진멸한다라는 것은 그 성읍을 완전히 하나님께 내어 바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이 함락된 이후에 아무것도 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져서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복전쟁 이후에 무려 사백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여리고성은 폐허로 그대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일종의 그린벨트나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서 개발이 전면적으로 금지된 그런 공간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아합 시대 베델 사람 히엘은 아합의 승인하에 그 여리고성을 다시 재건하게 됩니다. 여리고가 요단 동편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주요 교통로에 자리 잡고 있는 오아시스 성읍으로서 금싸라기 같은 그런 땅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땅을 그냥 놀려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 땅의 소유권을 하나님으로부터 빼앗아서 성읍을 건축하려고 했던 것이죠. 여리고 땅이 지닌 역사적이고 또 신앙적인 가치보다 땅을 개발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에 눈이 멀어버렸던 것입니다.
나중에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가게 되면 아합은 자신이 직접 나서서 조상 대대로 기업으로 물려받은 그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일을 벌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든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속한 것이든 상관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이 된다면, 또 욕심이 나는 물건이라면 그것을 빼앗았던 일이 아합의 시대 곳곳에서 벌어지게 된 것이죠. 결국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재건하다가 모든 아들을 잃어버리게 된 것처럼 나봇을 죽이고 또 그의 포도원을 빼앗았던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엘리야 선지자로부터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과 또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풍요와 번영을 약속해주는 바알과 또 아세라를 섬기면서 또 경제적인 이익에 눈이 멀고 또 욕심이 멀어서 하나님의 것을 빼앗고 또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게 된 아합 왕의 이야기를 반면교사로 삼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미 많은 것을 저희에게 베풀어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를 깨닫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나님께 속하고 다른 사람이 이들에게 속한 것을 빼앗으려고 욕심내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것이 경제적인 이익으로 환원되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희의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 중요한 일들이 결정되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지켜주옵소서. 여리고 성처럼 저희 삶에 주님께 속한 공간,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공간을 남겨두게 하시고 새들이 날아들고 야생동물들이 기거하며 소수의 몇몇 사람이 아닌 모두가 찾아와 함께 쉼을 얻고 위로를 얻는 그런 공원 같은 공간들이 저희 삶에서 더욱 넓어져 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